부지 면적이 다 합쳐가지고 553평입니다. 건물이 지금 본 공장동이 165평이고요. 사무동이 22평입니다. 그리고 본 공장은 2018년도 12월 7일 날 사용 승인을 얻었고요. 일반 철 구조입니다. 튼튼하게 잘 지었습니다. 용마루 기준 9m 정도 되고요. 처마 기준 한 8m 정도 된다 보면 됩니다. 그리고 공장 우측편에 수변전 시설이 들어와 있습니다. 전기가 보자. 150km 들어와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150km 전기가 들어와 있습니다. 요거 설치하는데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. 분전함까지 해가지고 약 3천만 원 정도 사장님께서 들었답니다. 자, 높게.